유준이 밥. 응. 응, 이거 올려줄, 고기 올려줄까? 유준이가 고기 집을 거야?
응. 응.
맘마 입에 얹어 놓고. 음. <gasps> 오구, 잘 먹네. 음, 맛있죠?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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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유준이 젓가락질 할 수 있어? 이것도 먹어봐, 햄. 햄이랑 감자볶음. 어이구, 잘 먹네. 여기 햄 아직도 있는데, 유준아. 어이구, 잘 먹는다. 어이구, 잘했어. 유준아, 이거 호박도 먹어볼래?
응.
멋쟁이 호박. 서준이도 와서 밥 먹어. <gasps> 호박도 먹네. 아이고, 어우, 잘했어. 음, 음.
응. 어, 범블비 어디 갔다 너 이거?
여기 있잖아. 근데 밥 먹는데 왜 범블비 찾아? 유준이 호박. 음, 호박 맛있다. 유준이 이제 이거 생선도 먹어봐. 고기. 생선전. 어쿠, 잘하네. 아유, 잘한다. 유준이는 잘하는구나. 근데 입에 밥도 넣어야 돼. 옳지, 잘한다. <gasps> 고기전이 맛있어? 아이고, 잘했다. 이제 좀 기다려보자. 입에 있는 거 다 꼭꼭 씹고. 유준이 이거 먹을 거야? 호박, 콩나물도 먹을 거야?
응.
아이고, 잘했어.
응, 미진이가
국물.
봤어.